자, 사기죄 십칠 번부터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랬는데요. 자, 일 번 보시게 되면 또 나왔네요. 자신의 은행 계좌에 이체된 돈을 출금했다고 했을 때 자신 계좌니까 사기죄가 되지 않습니다. 절도도 되지 않고요. 맞습니다. 이 번 자금 운영의 권한 내지 지위 취득도 사기죄 객체가 될 수 있습니다. 맞고. 자, 유동적 무효 상태에서 대금을 정산해 줄 것처럼 피해자를 기망하였다. 그래서 근저당권을 설정하게 했을 때 사기죄 되는 거 맞죠? 음, 안 된다고 했으니까 틀렸고. 자, 유심칩 읽기를 통해서 문자 메시지 발송 한도를 해지했다고 했을 때 사기죄가 되지 않습니다. 그쵸? 사람을 객체로 하지 않기 때문에 사기죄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맞고, 전부 다 기본서에 있습니다. 일 번이죠. 자, 알고 있는 거 지우시고요. 자, 십팔 번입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랬네요. 자, 허위로 공시최고 신청을 하였다. 착수가 될 것이고 채권 판결 받으면 기소가 돼버리죠. 그쵸? 했죠? 어, 기본 강의 때. 맞습니다. 사기죄가 되지 않는 것을 골라라. 맞아요. 자기가 보관하고 있는 것은 사기죄가 되지 않습니다. 사기죄 객체는 타인 소유 타인 재물이기 때문에 타인 소유 타인 점유이기 때문에 자기 점유는 사기죄가 될 수가 없고 횡령죄밖에 안 됩니다. 자, 디귿번. 자, 허위의 건축 실적 증명을 제출하였다 하더라도 마감 시간이 지나서 지나도록 다른 업체로부터 매수 신청이 없었다는 거예요. 결국 수의계약을 체결했긴 했지만 어차피 신청자가 없었기 때문에 신청자가 혼자 단독, 단독 신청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망행위와 계약 체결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기죄가 되지 않습니다. 자, 리을 팔을 가보시면 채권이 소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근거로 인해서 강제집행을 하였다면 사기죄가 될 수 있는 거 맞죠? 정답은 이 번, 전부 다 기본서에 있습니다. 자, 십구 번입니다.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자, 사기죄에서 처분 행위자와 피기망자는 동일인이어야 하지만 재산상 피해자는 동일인이 아니어도 무방하다. 삼각사기 할 때 했죠? 맞습니다. 컴퓨터 사용 사기죄에서 말하는 정보 처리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처분행위가 게재됨이 없이 해 이루어져야만 됩니다. 만약에 사람의 처분행위가 게재가 되면 사기죄가 되는 것이지 컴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맞고. 타 재물을 편취하였다고 했어요. 자, 현실적인 자금 수수가 없이 형식적으로만 장부송, 장부상으로만 재투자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졌다고 했을 때 그 투자금은 편취 합산금액에서 제외되어야 한다. 맞죠? 사기죄는 미수범 처벌조항이 있습니다. 없다 틀렸네요. 정답은 사 번.
자, 이십 번입니다. 판례 태도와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골라라. 일 번, 일 번 쉽죠? 진실한 용도를 고지했었더라면 돈을 빌려주지 않았을 관계, 즉 용도 사기죠. 사기죄 되는 거 맞습니다. 이 번 풀었죠? 부동산 매도용 인감증명 및 등기 의무자 본인 확인 서면을 받았는데 자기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격려했다고 했을 때 그 피해자가 재산을 당신에게 처분한다는 처분 의사가 없고 처분 행위도 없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기죄가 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죄책을 면할 수가 없다. 사기죄 안 된다고요. 틀렸습니다. 정답은 이 번. 공모하였고 그 공모자를 상대로 하는 것은 사기죄가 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이건 소송사기 할 때 배우는 거예요. 사 번 보시게 되면 송금하게 하였기 때문에 입금하게 했다는 것은 기수가 되는 거죠. 나중에 인출에 갔다 할지라도 결국 손해가 나지 않았다 할지라도 사기죄가 되는 것은 맞습니다. 전부 다 기본서 했던 것입니다. 정답은 이 번. 자, 이십일 번입니다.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자, 재물교부가 있었다고 하기 위해서는 그 지배 아래 들어가서 자유로운 처분이 가능한 상태에 놓인 경우를 할지라도 재물교부가 있었다고 보는 것이죠. 없다, 있었다고 할 수가 없다. 틀렸네요. 정답은 일 번. 도자기 사건에서 나오는 얘기죠. 원인 관계가 소멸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근거로 강제집행을 하였다고 하면 사기죄 되는 거 맞죠? 삼 번에 전적으로 또는 주로 라고 할 수 없다고 했잖아요. 그쵸? 전적으로 또는 주로 뭐뭐라고 할 수 없다고 하면 사기죄 될 수 없는 거 맞습니다. 공모하였고 공모자를 상대로 하는 것은 사기죄 되지 않는다는 거 맞죠? 정답은 일 번. 알고 있는 거 지우시고요. 다 했어요. 다 했고 제가 기본 강의 할 때 시간을 많이 들여서 한 이유가 있잖아요. 제가 문제집 강의 빨리 나가는 거 아닙니다. 문제집 강의까지 길게 하면 그렇잖아요. 기본 강의를 제가 길게 했는데 문제집 강의까지 길게 하면 제가 기본 강의를 한 이유가 없, 할, 기본 강의를 그렇게 오래 할 이유가 없잖아. 그렇죠? 이해가 안 된다고 하시면 다시 기본 강의 들으세요. 자, 이십이 번입니다. 사기죄가 인정되는 걸 모두 골라라 그랬어요. 막연한 구상 외에 체계적인 사업 계획 없이 무리하게 쇼핑몰을 강행했다면 당연히 사기죄가 되는 거 맞죠? 자, 시세가 조정된 주식입니다. 작전 주식이라는 거예요. 이를 숨긴 채 담보를 제공했다고 했을 때 사기죄 되는 거 맞고, 각자 자력이 부족한 상태에서 동액의 융통을 발행한 것은 사기죄 되지 않는다 그랬고요. 이건 앞에 출제된 바가 있습니다. 객관적 사실에 근거했다. 그렇죠? 연구 용역 보고서와 스크립에 기초했다고 했을 때 사기죄 되지 않습니다. 정답은 이 번.
이십삼 번입니다. 사기죄가 인정되는 것은 모두 몇 개인가 그랬어요. 가등기 말소를 하게 했다고 했을 때 처분행위가 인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기죄 되는 거 맞습니다. 기망행위가 있었고 법원에 조작된 증거를 제출하면 착수가 되죠. 그쵸? 그래서 종전에 주장하던 특정 권한과 별개의 허위 권한을 추가 주장했을 때 사기죄 되는 거 맞습니다. 분식회계 나오면 다 사기죄라 그랬죠? 가로분적금을 직접 썼잖아요. 그쵸? 대출받게 되면 사기죄 되는 것이고요. 지급명령이 그들의 신청이 확정이 되면 기수가 됩니다. 맞죠? 정답은 사 번. 이십사 번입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이만 원 인출해 오라고 했는데 오만 원 인출해 왔습니다. 우리 판례 이것을 비율로 봤죠. 재산상 이익으로 보았기 때문에 컴퓨터 사용 사기죄가 됩니다. 사기죄 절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컴사가 된다고요. 틀렸죠. 이 번. 국민주택 건설 자금으로 사용할 것처럼 용도를 속여서 대출받았다고 했, 했습니다. 그럼 뭐가 되죠? 사기죄가 되죠. 근데 그 변제액을 제외한 대출금에 대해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전체에 대해서 사기죄가 됩니다. 자, 일부 지급되었다고 했을 때 재물 전부가 사기죄가 되는 것이지 공제한 차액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틀렸고. 그래서 다시 이 번 밑에 해설 가보시게 되면 전부, 그 다음에 이 번도 전액, 그쵸? 이제 사 번 가볼게요. 자, 명의신탁자인 갑. 이 사람이 뭐죠? 처분 권한 있는 사람이죠. 자, 부동산을 제삼자인 을에게 매도하고 매매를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맞춰줬다고요. 등기까지 맞춰줬다고요. 그러면 제삼자에 대한 사기가 됩니까? 안 됩니까? 사기가 되지 않는 거죠. 사기죄가 되지 않는다. 무슨 건 가능하다 그랬어요? 제가 앞에서? 어? 명의 신탁자에 대한 관, 명의 신탁자에 대한 횡령죄는 가능하다라고 말한 적은 있어요. 사기죄는 되지 않습니다. 정답은 사 번. 자, 이십오 번입니다. 다음 중에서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했습니다. 기망을 통해서 재물교부가 있다면 곧장 사기죄가 됩니다. 손해발생 요건 아니라 그랬어요. 일단에서 끊고 상당한 대가가 지급되었다. 그래서 손해가 안 났다 하더라도 사기죄가 됩니다. 사기죄의 피해 액수는 교부하던 재물 전부가 되죠. 맞습니다. 기역 동그라미. 경미한 상해를 입었는데 보험금을 편취할 의사를 가지고 과장해서 그 과다한 보험료를 받았다고 했을 때 그 보험금 전체에 대해서 사기죄가 되죠. 차액이 아니라. 맞습니다. 인과관계 있어야 하는 거 맞고요. 그 다음 불법원인 급여 나와있죠. 수익자가 기망을 통해서 급여자로 하여금 불법원인 급여에 해당하는 재물을 받게 하였다고 했을 때 사기죄가 되는 거 맞습니다. 자, 사망한 자를 상대로 하는 것은 사기죄의 불능범이라고 그랬어요. 사기죄 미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불능범이다. 총론교주 때 하는 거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다 있어요. 다 했또, 다 했고 다 한 것이, 한 것이라서 어려운 판례 전혀 없습니다. 빨리 지우세요. 알고 있는 거 다 지우세요, 빨리. 자, 이십육 번입니다. 자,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일 번. 내원 진찰인 것처럼 가장해서 어, 진찰료를 수령했다고 했을 때 사기죄 되는 거 맞죠? 안 된다, 틀렸고. 답은 일 번이네요. 다음 또 나왔죠? 전적으로 또는 주로라고 할 수가 없다면 당연히 사기죄가 되지 않는다는 거 맞죠? 한우만 취급한다는 사건 아시죠? 사기죄 되는 겁니다. 그렇죠? 사 번에 티비 홈쇼핑 사건이네요. 인공적으로 재배한 삼인데 천연삼이라 얘기했고, 뭐 산양삼이라 얘기했고, 그 다음에 감정인의 감정을 받은 것처럼 해서 허위 공고를 했을 때 사기죄 되는 거 맞습니다. 다 했잖아. 알고 있는 거 싹 다 지우세요, 빨리요. 자, 이십칠 번입니다. 사기죄가 되는 것은 모두 몇 개인가 그랬습니다. 기망행위를 통해서 채무를 확정적 소멸시키는 행위가 있다면 사기죄 기수가 됩니다. 나중에 사, 그 처분행위가 사기를 이유로 취소될 수 있다 하더라도 그 나중 문제고요. 일단 기망행위를 통해서 채무를 확정적 소멸시키면 뭐가 된다? 여기서 기수가 되는 거예요. 동그라미. 자, 원인이 되는 법률관계가 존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계좌이체를 통해서 예금 채권을 취득했다라고 했을 때 사기죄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아니 지금 자기 앞으로 지금 통장, 자기, 자기 앞으로 지금 돈이 들어왔잖아요. 자기 통장에. 자기 통장에 돈이 들어온 것을 가지고 돈을 인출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은행에 가서 돈을 인출했어요. 이것은 사기가 돼야 안 돼요? 사기가 안 돼요. 절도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내 통장에 들어온 돈을 내가 인출한 건데. 앞에서 했잖아요. 밑에 해설도 나와 있죠. 예금 채권 취득에 따라서 내가 사용 권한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채권을 취득해서 내가 돈을 인출한 것은 사기죄가 되지 않는다고요. 자, 디귿번. 이미 매도를 하였는데 마치 정당하게 보유하고 있는 것처럼 해서, 해서 인감을 받았다고 했을 때 사기죄 되는 거 맞죠? 예고 등기는 사기죄 안 된다 그랬죠? 답은 이 번. 이십팔 번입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기망행위라고 하는 것은 판단 기초가 되는 것이 족합니다. 반드시 중요 부분에 관한 것임을 요하지 않죠. 맞고, 명의수탁자가 그쵸? 이전 등록까지 맞춰줬다고 했을 때 할 도리 다 했다는 겁니다. 사기죄 되지 않아요. 다만 뭐는 가능하다? 신탁자에 대한 관계에서 횡령죄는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사기죄 안 된다고요. 답 이 번이네요.
자, 또 나왔죠? 형질 변경 및 건축허가를 받는 데 필요하다고 해서 인감 등을 받아가지고 자기 앞으로 등기를 마쳤다고 했을 때 사기죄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은 처분행위 X, 처분의사 X가 없기 때문에 사기죄가 되지 않는다. 기망하였다. 그래서 받으면 사기죄가 되죠. 그쵸? 그걸 다시 편취하였다. 보관중 횡령하였다고 했을 때 이 부분은 사기가 되고요. 별도로 이 부분은 횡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기 플러스 사기 플러스 횡령, 경합범이 됩니다. 그래서 사, 기존의, 기존의 사기죄와는 별도로 새로운 사기죄나 횡령죄가 된다. 맞습니다. 정답은 삼, 이 번. 자, 이십구 번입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했어요. 자, 일 번 특허청 공무원은 처분 권한이 없죠. 공무원은, 공무원은 처분 권한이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기죄가 되지 않습니다. 가압류만 했을 땐 착수라고 인정하지 않죠. 동그라미. 승소 판결을 받고 그러면 기수가 되네요. 법원을 기망해서 승소 판결 받으면 사기죄 기수가 돼버립니다. 자, 등기소에 가가지고 자기 앞으로 등기를 경유하게 되면 뭐가 되는 거죠? 공정증서 원본 등 불실기재죄가 되죠. 죄가 두 가지가 되니까 경합범입니다. 맞죠? 자신이 진정한 소유자가 아님을 알고 있었다. 그 다음 당해 토지 수용 보상금을 출급 수령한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당연히 자신이 진정한 소유자가 아니라고 아니, 아니라면 보상금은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치? 받았다고 하는 것은 기망이가 있는 거죠. 없다 틀렸고 그래서 사기죄가 되는 것입니다. 틀렸네요. 실재하지 아니한 자, 허무인, 사망자에 대한 것은 사기죄가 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보험가입 사실 증명원, 이 증명원은 사기죄 객체가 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틀렸고 정답은 이 번. 다 풀었죠? 기본, 기본 강의 때. 자, 삼십 번입니다. 자, 사기죄가 성립하는 것은 모두 몇 개인가 했네요. 자, 밑에 줄 허위 분실사유를 들어서 공시최고 신청을 하였다. 착수. 채권 판결 받으면 기수. 다 기본 강의 때 했어요. 동그라미. 증거 위조하고 위증교사하면 사기죄가 되죠. 자기 점유는 안 된다 그랬어요. 횡령죄만 될 뿐이지. 채권이 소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근거로 강제집행하였다면 사기죄 되는 거 맞죠? 앞에서 다 푼 것인데 이, 이 삼십 번 문제는 그쵸? 그렇죠? 음, 김 지우세요. 그러면 전부 다 지우시면 되겠네요. 앞에 다 나와 있어요. 자, 삼십일 번 갑니다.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자, 소멸되었어요. 채권도 소멸되었고 원인관계 소멸되었고요. 이를 근거로 강제집행을 하였다면 사기죄 된다. 맞죠? 자신이 예, 예금 계좌에 송금된 돈을 인출한 것은 사기죄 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풀었잖아. 답 이 번이죠.
자, 초과된 금액을 주게 되는데 그, 그것을 그 잔금을 지급받던 중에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대로 수령하였다면 사기죄가 되는 거죠. 그렇죠? 상대방의 착오를 제거를 해 주어야 할 보증적 지위가 있는데 그 착오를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받았다면 사기죄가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 판례입니다. 총론 시간에도, 총론 시간에도 배웠고 각론 시간에도 배웠어요. 대상이 되지 아니함에도 불구하고 대출금을 받았다고 했을 때 사기죄 되는 거 맞죠? 정답은 이 번. 자, 삼십이 번입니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을 골라라. 사망한 자를 상대로 하는 것은 사기죄가 되지 않죠. 동그라미. 중고차 판례 아시죠? 고지하지 아니하였다 하더라도 사기죄 되지 않습니다. 자, 제삼자에게 매도하고 등기까지 맞춰줬다니까요. 수탁자가 사기죄 되지 않는다고 벌써 몇 번 나왔습니까? 그렇죠? 동그라미. 또, 또 나왔네. 취득시효 완성 후에 증거 위조하고 위증교사했다면 사기죄 된다. 그렇죠? 맞습니다. 정답은 일 번인데 빨리 지우세요. 이것도 제가 다 했어요. 앞에서. 제 귀로 다 푼 거라니까 앞에서 싹 다 지워버리세요. 알고 있으면 지우시고 하세요. 자, 그래서 사기죄에 나와 있는 것들은 거의 다 뭐 사기죄뿐만이겠습니까? 앞에 있는 것들은 거의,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기본서에 있는 것들인데, 그래서 문제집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서에 있는 그 많은 판례들이 어떻게 문제로 유형이 어떠한 것인지를 잘 파악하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 문제집에다 기본서에다 옮겨 적으시고 다시 체크 마킹하시고, 그래서 기본서만 딸딸딸딸 외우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총론 같은 경우나 이런 경우는 이제 문제집에 기본서에 없는 것들이 이제 나와 있잖아요. 그런 것들 따로 정리하시고 해서 여러분들이 책을 스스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